안녕하세요, 수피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심즈만 키면 할 수 있는 재밌으면서도 보람찬 아홉 가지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심즈를 처음 접해보신 분들, 심즈를 평소에 하시고 계셨던 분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한번 시도해보세요. 일단 아마 다들 알고 계신 팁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심을 만들어 보는 것이 첫 번째 팁입니다. 심즈를 일단 구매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캐릭터를 생성하는 일인데요. 이런저런 아이템을 착용시키면서 심을 만들고 있으면 어느새 시간이 훅 지나가 있곤 합니다. 자, 여기서 심을 만드는 팁 한 가지. 이야기를 상상해 보면서 심을 만들어 보세요. 이 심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떤 야망을 가지게 될까 하는 상상을 하면서 심을 만들다 보면 더 재밌게 심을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심 만들기 창에는 또 스토리 모드라고 짧은 심리 테스트를 통해서 이 심의 특성과 야망, 재산, 기술 등을 자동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를 통해서 심을 만드는 것도 꽤 재밌습니다. 다음으로는 화보 찍기와 스샷 보정하기. 초창기에는 저도 블로그에 스샷을 찍어 올리곤 했었는데요. 심을 만들고 멋진 부지에서 스샷을 찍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재미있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여기에 더 나아가서 스샷을 보정하기까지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야망 달성하기. 심 만들기를 하고 나서 심 만들기 창에서 심의 야망을 설정해 줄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심의 야망을 달성하는 것도 재미가 꽤 쏠쏠합니다. 내가 정말 이루고 싶은 야망을 설정해줘도 좋고, 야망을 달성하면서 플레이를 하다 보면 플레이를 하면서 나름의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야망 달성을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을 때는 모든 야망 달성하기를 도전해보세요. 저도 아직 모든 야망 달성하기를 해보진 않았는데 심즈 속에는 직접 설정할 수 있는 야망 외에도 숨겨진 야망이 있어서 이런 숨겨진 야망 찾아서 달성해보는 것도 재미가 꽤 쏠쏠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챌린지 플레이하기. 심즈 유저분들이 만드신 다양한 챌린지를 플레이한다는 팁은 조금 뻔한 팁인가요? 제가 현재 채널에 올리고 있는 심듀밸리 챌린지라던가 빈곤 챌린지, 백 명의 아기 챌린지, 뉴크레스트 건축 챌린지 등 유저분들이 여러가지 규칙을 세워서 만든 챌린지를 심즈로 플레이하다 보면은 그냥 심즈를 플레이하던 것보다 훨씬 풍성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토리를 짜서 플레이를 하거나 심즈 유튜브를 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상상한 스토리대로 플레이하는 것만큼 심즈의 장점이 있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플레이하고 있는 심에게 스토리를 더 씌워서 플레이를 하다 보면 묘하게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텔링을 잘 못하는 편이라고 생각해서 어, 저처럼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심즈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다음으로는 멀티플레이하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것은 모드가 필요한데 가끔씩 혼자서 심즈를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질리는 심태기가 오기도 하죠. 요럴 때 친구와 심즈를 플레이해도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멀티플레이는 사실 심즈포에 지금 직접 지원이 되는 건 아니지만 심즈 유저분이 만들어두신 멀티 모드가 있어서 이 모드를 사용하시면 제한적이지만 멀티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안 돼!
나 키스하지롱.
안 돼!
<laughs> 탈락했지? 나 여자친구 생겼지롱. 나 사랑 나누기도 되지롱. 뭐야, 강아지가 구경하러 왔어. <laughs> 강아지가 여기 두 마리 나와 있어. <laughs>
멀티 모드 외에도 유저분들이 만드신 다양한 모드들이 있으니까 이런 모드들을 사용하면 훨씬 다양한 심즈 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축하기. 매번 심 만들고 플레이하는 것에만 질리셨다면 건축을 해보는 것도 심태기를 탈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저는 건축 초보분들께는 시끌벅적 도시생활의 아파트 부지를 활용해서 방 만들기를 먼저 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어느 정도 건축에 익숙해진 분들이라면 그 집에 살게 될 심의 이야기를 상상하면서 빈부지에 집을 짓는 것을 시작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집에 입주하게 될 심의 이야기를 상상하면서 짓다 보면 동선이 꼬일 일도 없고 플레이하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일단 잘하건 못하건 간에 내가 플레이할 캐릭터가 살 집을 만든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보람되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머시니마나 연재 플레이 업로드하기. 아까부터 스토리를 담아서 플레이하면 정말 재밌을 거란 이야기를 계속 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심즈를 하면서 정말 재밌었던 순간은 머시니마나 건축, 연재 플레이 등을 영상으로 업로드할 때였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신 내용들을 보면서 혼자 플레이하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었고, 어, 지금 플레이하고 계신 연재 플레이를 업로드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에이가 주최하는 이벤트 참여하기. 이번에 이에이가 주최하는 이벤트는 바로 평소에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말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속마음들을 심즈를 통해 표현하고 상상하며 대리만족을 느끼고 에너지를 얻는 챌린지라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제공하는 사진들 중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알맞은 제목을 지어주시거나 직접 스크린샷을 찍어서 제목을 지어주신 뒤 개인 에스엔에스에 아래 해시태그와 같이 업로드해주시면 됩니다. 업로드 후에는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해서 이미지 업로드 링크와 개인정보를 작성해주시면 응모가 완료됩니다. 일정은 삼월 십일부터 이십일까지이며 당첨자 발표 및 공지는 삼월 삼십일일에 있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게이밍 노트북, 게임팩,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다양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